광명 스피드홈에서 함께하는 K사이클 11월 30일 일요일에 펼쳐지는 제47회 3일차 경륜 경주입니다. 선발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유승우 선수가 오늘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 이끌겠습니다. 뒤쪽으로 2번 신호재, 7번 최종태, 1번 민상호, 6번 김세준, 트랙 상단으로 5번 이재옥, 3번 손용호 선수가 4코너를 지나 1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에서 3번 손용호 선수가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고 트랙 상단으로 올라서는 6번 김세준 선수입니다. 6번 김세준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까지 올라갔습니다. 7번 최종태 선수도 움직이고 있는데요. 대열 두 번째 겨냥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4번 유승우 선수가 대열 이끌고 있고 대열 세 번째 겨냥했던 2번 신호재 선수가 다시 외선 빠져나와 탐색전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대열 바깥쪽에 있는 3번 손용호 선수가 90점대 득점 보유하면서 기량면에서 앞서 있습니다. 이번 회차 금토경주 마크와 추입으로 두 번의 입상을 가져갔습니다. 3번 손용호 선수가 현재는 대열 세 번째가 됐고 바깥쪽에서 탐색전 펼치는 6번 김세준 선수입니다. 트랙 상단으로 올라서는 5번 이재호. 흰색 유니폼의 1번 민상호 선수가 대열 바깥쪽에 있는데요. 이번 주 금토경주 모두 기록을 가져갔습니다. 안정적인 승부를 펼쳤던 1번 민상호 선수가 속도 올려내며 대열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선행 승부로 3위 입상 가져갔던 5번 이재옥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있고 그 앞쪽으로 6번 김세준 선수가 있습니다. 대열 바깥쪽에서 박차 가하며 선두로 나서는 7번 최종태 선수입니다. 타종과 함께 속도 올려내는 7번 최종태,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단독 선두 펼치는 7번 최종태 선수입니다. 쭉쭉 앞서 나가는 7번 최종태, 뒤쪽으로 거리를 좁혀가는 1번 민상호, 바깥쪽에 3번 손용호 선수가 속도 올려내고 7번, 1번, 3번 선수가 4코너 지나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단독 선두 7번 최종태, 추격하는 3번 손용호, 7번, 3번, 1번. 마지막 접전 속에 7번, 3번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